안녕하십니까, 롯데공인티비입니다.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시 대동면 괴정리에 위치한 촌집 매매 물건입니다. 대지 면적 백십육 평에 건물이 두 개 동이 있습니다. 여기가 주택 입구 진입도로입니다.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. 마당에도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마당 오른쪽에 본체 건물이 있고 본체 건물 맞은편에 별채 건물이 있습니다. 건물 두 개 동 모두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장독대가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택 뒤쪽에 비닐하우스 한 동이 이렇게 있습니다. 본 주택의 대지 면적은 백십육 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삼십팔 점 오 평입니다. 본체 건물은 블록조 기와지붕으로 등기가 되어 있고 별채는 강판 구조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외부에 있는 화장실입니다. 강판 주택은 이 층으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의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. 여기가 텃밭입니다. 텃밭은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. 강판주택 일 층은 육 점 삼 평이고 이 층은 오 평입니다. 본체 건물은 이십칠 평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본체 건물 외부 모습입니다. 지붕 개량을 했습니다. 사시 문을 열면은 좁은 공간이 있고 다시 안쪽 사시 문을 열면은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. 여기 왼쪽에 큰 방이 있는데요. 큰 방 창문은 남쪽과 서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. 안쪽에 대형 옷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정면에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에도 옷장이 있고 천장이 상당히 높습니다.
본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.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은 벽지가 떨어져 있네요. 방 세 칸 모두 남쪽 방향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주방입니다. 주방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화이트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 겸 샤워실이 있는데요. 안쪽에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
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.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대동면 괴정리에 위치합니다. 대지 면적은 백십육 평이고 건물은 삼십팔 점 오 평입니다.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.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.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삼 분 거리, 대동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. 건물의 구조는 본체는 블록조 기와지붕이고 별채는 강판 구조입니다. 방 세 칸, 주방, 욕실이 있고 건물 뒤쪽에 하우스가 한 동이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땅값만 평당 이백칠십육만 원입니다. 건물은 공짜입니다.
지금까지 김해시 대동면 괴정리에 위치한 대지 백십육 평의 촌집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